체포영장을 발부할 근거를 보고 어, 이 사람이 어떤 교통사고를 유발해서 상대방에게 어떤 충격을 가해가지고 치상 손괴를 그런 피해를 줬구나, 뭐 이래서 발행한 거잖아요. 여기에 보면 어, 아무튼 어떻게 어떻게 에, 교통사고를 저희 집사람이 유발해가지고 앞에 있는 차를 이렇게 어, 추돌을 해가지고 뭐 여러 사람이 다친 걸로 해놨습니다. 근데 저, 저기 오른쪽에 맨 끝에 보시면 진단서가 있어요. 저런 진단서가 어, 세 장이, 세 사람이 상해를 입었다고 그래갖고 제출했는데 저거를 몇 달 동안 공개를 안 해줬습니다. 나중에 어, 증거 기록을 통해서 보니까 저거는 상해 진단서가 아니라 질병 진단서예요. 어, 또 교통사고일로부터 열흘 십오 일 후에 발급받은 건데, 아, 물론 이제 그건 날짜는 어, 교통사고가 나, 나고 일단 병원 치료를 받아야죠. 그리고 상해 진단서여야 됩니다. 저거는 아무나 가도 어, 허리 염좌 그런 게 있죠. 어, 저거는 그런 겁니다. 저기 보시면 질병 코드가 써 있어요. 어, 교통사고가 나면 상해, 교통사고 상해 코드가 나오는 겁니다. 이 사람들이 어, 왜 영상을 숨기냐면 영상에는 어, 그런 추돌이 분명히 없죠. 네. 그 정도의 추, 사람이 허리가 다칠 정도의 추돌이라면 다 안전벨트를 하고 있었는데 어마어마한 추돌이 있어야 되는 거죠. 어, 저는 그 어떤 이렇게 고개를 숙이고 있었지만 뭐 어떤 그, 그런 어떤 추돌이나 또 굉음이나 그런 거 듣지 못했습니다. 어, 어, 제가 그거 인지하지 못했습니다. 어, 그런데 이런 질병진단서를 세, 세 장을 첨부해서 그것도 사고일로부터 막 보름 이렇게 지나서 질병진단서를 뭐 한의원 같은 데서 끊어와가지고 치상죄를 씌우는 거. 저는 저희 아내가 차에서 내리고 차를 그 이렇게 어떤 위치로 옮겨놓고 또 이 사람들이 어 뭐 욕을 하면서 밤에 에, 저희 아내를 아반떼 차에 강제로 태우려고 했기 때문에 어, 이렇게 차로 어, 저희 아내와 제가 동시에 이렇게 들어가서 문을 잠그고 아래로 내려갈 때 제가 운전을 했거든요. 어, 그때